자, 이번 시간에는 지금 존재하고 있는 컴퓨터는 어떻게 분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를 분류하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이 처리 능력을 가지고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처리 능력이 뛰어난 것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슈퍼컴퓨터입니다. 매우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고 최고의 처리 성능, 성, 처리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초당 약 사천만에서 육천만 개 이상의 명령을 실행을 합니다. 주로 이 슈퍼컴퓨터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기상 관측 예측이라든지 예, 자연과학이나 공학이나 그 다음에 엄청나게 많은 숫자가 광범위하게 빠르게 이루어지는 주식 매매, 이런 연구시설, 군사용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슈퍼컴퓨터의 화면을 하나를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슈퍼컴퓨터에 비해서는 좀 한 단계 밑에 있는 게 이제 대형 컴퓨터입니다. 어, 이 대형 컴퓨터에는 이제 단말기라고 하는 수십 대, 수백 대의 터미널들이 연결되어 있어서 어, 그 터미널 숫자 이상의 사용자가 동시에 접근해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주로 이제 은행 같은데, 보험증권회사, 그 다음에 대학 이런 데서 하나의 대형 컴퓨터에 수십 명, 수백 명이 동시에 접근해서 사용할 때 많이 사용을 하는 그런 컴퓨터입니다. 자, 그 밑에 있는 컴퓨터가 미니 컴퓨터입니다. 옆에 보시는 것처럼 미니라는 이야기는 작다라는 거지만 대형 컴퓨터에 비해서 미니일 뿐이지 실제로는 어, 이것도 어, 저렴한 컴퓨터는 아닙니다. 어, 이제 대학이나 뭐 은행이나 그 정도까지 규모는 아니어도 높은 처리 성능을 필요로 하는 그런 단체나 소규모의 기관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제 미니 컴퓨터 밑에 있는 게 워크스테이션입니다. 언뜻 볼 때는 피씨처럼 생겼는데 피씨보다 훨씬 더 성능이 좋고요. 어, 이 미니 컴퓨터와 피씨, 퍼스널 컴퓨터 사이에 있는 컴퓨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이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또 내지는 무슨 연구소처럼 예, 몇 명의 작은 단위에서 사용하는 이 고성능 데스크탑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퍼스널 컴퓨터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죠. 마이크로 컴퓨터라고 하기도 하고 어, 종류에 따라서 밑에 보시는 것처럼 데스크탑 컴퓨터, 또 노트북 컴퓨터, 어, 피디에이, Personal Digital Adapter라고 해서 개인용 또 이런 컴퓨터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을 위해서 어, 대량으로 만들어져 생산 유통되고 있는 컴퓨터를 지칭을 하고요. 대개 이제 서버, 앞에 말했던 이제 서버들 말고 어, 대개 이제 클라이언트라고 하는데 한 사람 한 사람의 고객이 자기 자체의 컴퓨터에서 작업을 할 때 이 개인 업무 처리에서 많이 쓰, 쓰려고 만든 게 이제 퍼스널 컴퓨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집에서 쓰고 있는 컴퓨터는 대부분 다 퍼스널 컴퓨터고 당연히 개인이 휴대하면서 가지고 다니거나 개인의 책상 위에 놓는 것들이 역시 이 퍼스널 컴퓨터입니다. 데스크탑이라는 것은 데스크가 책상이죠. 책상 위에 놓는 컴퓨터죠. 그래서 일반적인 노트북보다는 무겁습니다.
어, 노트북 컴퓨터는 이제 랩탑이라고 해서 주로 이제 무릎 위에 놓고 쓰기 때문에 당연히 데스크탑보다는 랩탑이 가볍고요. 어, 요즘 일부 이제 회사에서 어, 그람 선전을 하는데 보통 일 킬로그램이 안 되는 무게의 노트북들을 이제 장점으로 해서 홍보해서 팔고 있습니다. 자, 피디에이는 노트북보다 훨씬 더 작고, 어, 보통 이제 그, 음, 가방 안에 다, 가지고 다니거나 심지어 어떤 경우는 호주머니 안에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규모의 예, 개인용 컴퓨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퍼스널 컴퓨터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 퍼스널 컴퓨터의 역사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어, 최초, 세계 최초의 퍼스널 컴퓨터는 뭘까? 보통 이제 사람들이 예, 최초의 퍼스널 컴퓨터로 따지는 게 천구백칠십사 년 십이월에 나왔던, 어, 이 Altair 팔천팔백이라는 컴퓨터입니다. Altair 팔천팔백 옆에 보이시죠? 음, 굉장히 큰 컴퓨터긴 한데 이제 퍼스널 컴퓨터의 효시고요. 어, 이런 Altair 팔천팔백을 근간으로 해서 약 삼 년 뒤에, 어, 세 종류의 퍼스널 컴퓨터 형제들이 나옵니다. 왼쪽에 있는 게 애플 투, 그 다음에 페트, 티알에스 팔십이고요. 이로부터 한 삼 년이 지난 다음에 원래 아이비엠은 대형 컴퓨터를 만드는 회사였는데 그래서 이 퍼스널 컴퓨터는 가격이 싸고 그래서 별로 관심을 두지 않았다가 아이비엠에서 퍼스널 컴퓨터도, 어, 자기들이 이제 만들어야겠다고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이 아이비엠 피씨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비엠 피씨를 팔십 년대 만든 다음에 이 피씨에 관한 설계도를 공개를 했습니다. 일반인들이 볼 수 있게끔. 그래서 이제 다른 나라, 다른 회사들이 아이비엠 피씨의 설계도를 가져다가, 어, 호환형을 만들었죠. 어, 이런 피씨, 아이비엠 피씨 호환형을 만들었던 대표적인 국가가 이제 대만이나, 어, 그 당시 이제 중국하고는 교류가 없었으니까 대만이나 일본이나 한국이 이 아이비엠 피씨 호환형 컴퓨터를 통해서 많이 성장을 했고, 우리나라의 이 피씨로서 최초는 삼보 겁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일월 달에, 어, 삼보 에스이 팔공공일이라는 이제 그런, 어, 컴퓨터가 되겠습니다. 간단한 역사긴 한데요. 어, 이런 이 천구백팔십 년대 전후로 해서 퍼스널 컴퓨터가 나왔고, 그게 이제 밀레니얼 세대, Y 세대의 시작점으로 보는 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용 목적에 의해서 컴퓨터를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전용 컴퓨터, dedicated 컴퓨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범용 컴퓨터, general purpose 컴퓨터가 있습니다. 이 전용 컴퓨터 같은 경우는 특정한 목적에만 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컴퓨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목적에 맞도록 사용하다 보니까 처리 속도는 굉장히 빠른데 에, 설치된 프로그램 외에는 다른 업무로는 사용이 불가능해서 이제 이른바 이제 가성비가 떨어지는 거죠. 하지만 특정한 분야에 있어서는 어, 잘 사용하기 때문에 음, 그쪽으로 이제 처리 속도도 빠르고 전용해서 사용하니까 다른 거에 방해를 받지 않죠. 주로 군사용으로서는 보통 잠수함이나 미사일이나 항공기 등의 전용으로 된 컴퓨터를 이제 쓰고요. 그다음에 산업용에서도 산업 공정 제어, 공장 제어, 예약 시스템 같은 또 로봇 제어 이런 데 사용하는 게 바로 이 dedicated 컴퓨터, 전용 컴퓨터입니다. 자, 범용 컴퓨터는 특정한 목적에 얽매이지 않고요. 어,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르게 사용할 수 있는 컴퓨터를 범용 컴퓨터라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어, 판매되고 있는 컴퓨터는 거의 대부분 다 범용 컴퓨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운영체제가 그 안에 있어서 여러 가지 많은 소프트웨어를 지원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뭐 사용하는 거는 계산부터 시작해서 뭐 업무, 사무처리, 멀티미디어, 뭐 여러 가지 많은 목적들로 써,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컴퓨터를 분류할 때, 예, 이 자료를 그 컴퓨터 내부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느냐, 자료 표현 방법에 따라서 어, 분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크게 이제 아날로그 컴퓨터하고 디지털 컴퓨터, 그리고 이 두 가지가 겸용이 되어 있는 하이브리드 컴퓨터, 이렇게 세 가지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아날로그 컴퓨터는 이 앞에 있는 이제 dedicated 컴퓨터처럼 이 특수 목적용으로 개발된 전용 컴퓨터가 대부분 다 이 아날로그 컴퓨터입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신호가 영과 일과 같은 디지털이 아니라 어, 연속적인 물리 데이터 신호를 주로 받아서 물리 시스템이나 수학 시스템, 수학 함수들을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러기, 그러기 때문에 이제 아날로그 입력을 신속하게 받아서 그에 따른 반응을 또 신속하게 하는 데 주로 많이 사용이 되고요. 어, 되게 정확한 어, 일반적인 사무 계산이라든지 산술 계산과 같이 비교적 정확한 수치로 결과를 표현해야 되는 우리가 일상에서 쓰고 있는 업무에는 부적합합니다. 아날로그 컴퓨터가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보시면 전자현미경이라든지, 그다음에 발전소의 자동주파수 안전장치, 그다음에 전차, 그러니까 전철이죠. 전차나 압연기의 전동기의 속도 제어 장치, 뭐 항공기의 날개의 그 바람의 압력에 의한 진동을 컨트롤하는 부분들, 구조물이나 건축물의 진동에 관한 부분들, 제어하는 부분들, 항공기의 조종 안정성이나 자동차의 여러 가지 그 동요되는 움직임에 출렁거리는 그런 움직임에 대한 연구 시뮬레이션, 이런 때는 이제 아날로그 신호를 받아서 그거를 이제 물리적으로 수학적으로 처리해서 다시 반응해주는 이제 그런 컴퓨터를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컴퓨터는 저희들이 쓰고 있는 컴퓨터입니다. 가장 범용적인 컴퓨터고요. 따라서 그 안에 이제 에, 딱딱딱 떨어져 있는 숫자, 주로 이제 이진수를 기반으로 한 팔진수, 십육진수, 뭐 십진수 많은 그 이산형의 숫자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데이터들이 불연속적으로 되어 있어서 하나하나를 구분할 수가 있고요. 어, 뭐 연산뿐만이 아니라 많은 정보 처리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개를 비교했습니다. 디지털 컴퓨터하고 아날로그 컴퓨터. 입력하는 부분들을 주로 안, 디지털 컴퓨터는 숫자 문자, 출력도 숫자 문자인데 아날로그는 연속되는 물리량을 받아서 연속되는 물리량을, 물리량을 출력을 하게 됩니다. 주로 디지털 컴퓨터는 뭐 사칙 연산이나 논리 연산이나 어, 이런 부분들을 하는데, 여기는 이제 미적분 연산이나 증폭 뭐 이런 부분들 하고요. 프로그램이 필요하고 여기는 프로그램이 아예 예, 구체적으로 하드웨어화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어, 하나나 두 개 정도 이렇게 전용으로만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범용화를 위해서 디지털 컴퓨터는 기억장치 기능을 많이 발달시켰는데 이 경우는 이제 그걸 이용하기보다는 주로 실시간으로 많이 예, 움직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속도가 아날로그 컴퓨터가 빠르죠. 어, 주로 용도가 이제 시뮬레이션이나 미적분 방정식 이런 데 많이 사용되고, 아, 디지털 컴퓨터는 이제 나머지 일반적인 모든 영역에 다 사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디지털과 아날로그 두 개의 기능을 다 사용하는 것을 하이브리드 컴퓨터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바꾸는 시그널이 있고요. 아날로그 디지털 컴, 컨버터 에이디씨, 그다음에 디지, 디지털을 아날로그 바꾸는 역시 컨버터 디에이씨를 다 내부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아날로그 컴퓨터와 디지털 컴퓨터의 기능들을 다 합쳐 놓아서 어, 양쪽에 예, 장점을 다 쓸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래서 뭐 디지털 신호를 입력받아서 아날로그 형태의 신호를 출력하기도 하고, 또 아날로그 형태의 신호를 입력받아서 디지털 신호를 출력해서 처리하는 그런 부분들이라서요. 아날로그 컴퓨터를 사용할 때보다는 훨씬 더 정확도가 어, 높아지지만 디지털 컴퓨터만을 사용할 때보다는 훨씬 속도가 빠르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림에 보시는 부분이 바로 이 하이브리드 컴퓨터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컴퓨터를 여러 가지 뭐 처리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자료 표현 방법이라든지 뭐 이런 기준에 의해서 구분하는 부분들을 알아보았습니다.